사차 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함수식 구하기 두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일 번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항상 이 조건들을 좀 잘 읽어봐야 되니까 우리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한 함수, 도함수는 뭐라고 돼 있어? 여기에 원점 대칭이라고 되어 있어. 도함수가 원점 대칭이다. 자, 이 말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원래 함수, 미분하기 전 함수, 원래 함수는 y축 대칭이다. y축 대칭 함수를 미분하면 원점 대칭으로 돼. 그래서 원래 함수는 y축 대칭이었다를 이렇게 돌려서 설명을 하는 거고, x는 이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일단 그래프의 개형을 먼저 알아봐야 되니까 우리가 이제 자주 보던 그림일 거야. 사차함수 그래프는 이러한 상태의 어떤 y축 대칭 함수고, 그지? 이렇게 되는 y축 대칭이고, 일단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출발하는 거야. 이 자리가 이라는 말이고 여기가 영이야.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왜냐면 y축 대칭이니까. 근데 밑에 쭉 읽어보면 알파 베타에서 극값을 갖고 알파 베타 이 에프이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인데 알파랑 베타는 이가 아니래. 그러면 이는 여기 있고 얘를 예를 들어서 알파, 요 영을 편의상 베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요 세 자리를 삼각형으로 연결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라는 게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인데, 그러기 전에 우리가 이 에프엑스의 식에 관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길이를 몰라 현재. 왜냐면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 이 길이는 이의 함수값이니까 에프이라고 하고 에프엑스를 에프이만큼 내리게 되면 이렇게 출발하는 거지. 얘를 내리면 그래프가 x축에 달라붙으면서 마이너스 일을 중근으로 이를 중근으로 갖는 이러한 사차 함수 그래프를 하나 만들 수가 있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에프이를 뒤로 넘겨서 이렇게 만들어두면 되는 거지. 자세히 보면 이 이상 더 이상 할 게 없어. 왜냐면 우리가 조건을 다 썼거든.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지금 현재 보이는 것처럼 밑변의 길이는 먼저 사라는 것은 이미 다 나와 있다. 이거야, 그림상. 그럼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이 길이 구하라는 말이거든. 이 길이. 영의 함수값과 이의 함수값의 차이를 구하라는 말이니까 요 위에 있는 식에다 영을 집어넣어 보면 에프 영 마이너스 에프 이가 영 집어넣었더니 십육이었다는 거야.
이 길이가 십육이래. 아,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사, 높이는 얼마다? 십육이다. 아, 이렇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에프 이를 구하지 않아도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거야. 항상 하는 말인데 그래프를 먼저 확인한 뒤에 거기에 맞는 식을 써주는 거라고. 자, 두 번째 문제로 또 넘어가 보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원점 대칭이다 이렇게 써 있어. 그러니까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도함수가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원래 함수는 뭐야? y축 대칭함수 이렇게 만들면 되고, 에프 프라임 이는 영이었다. 이렇게 봤더니 방금 전에 그 그래프와 거의 똑같은데 영부터 이까지는 증가한다라고 돼 있어. 그럼 방금 전에 앞에서 그렸던 그래프는 뭐지? 영부터 이까지는 감소하는 그래프였잖아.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 뒤집어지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어지면 y축을 가운데에다 선을 긋고 이 자리는 이라고 하고 이 자리는 마이너스 이라고 할 때 영과 이 사이에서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 증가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요 가나다의 조건에 맞는 형태는 우리가 다 만들었는데 에프엑스는 K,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난다. K의 범위는 이와 십 사이다. 자, K를 여기 어딘가에다가 이렇게 그려놔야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날 거야. 근데 K의 범위가 이와 십 사이니까 극소에다가 이를 잡고 극대에다가 십을 잡아야만 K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이렇게 잡아야 이 사이에서 네 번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다? 에프 이는 십이었고 에프 영은 이라는 말이지. 에프엑스를 어떻게 만들어 이제? 십만큼 내리면, 자, 얘를 열 칸 내리게 되면 이에 접하고 마이너스에 접하게 되는 사차 함수의 식을 만들어내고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가 x 더하기 이의 제곱과 엑스 마이너스의 제곱 더하기 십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면 끝나는 거 아니냐. 그럼 에프엑스가 이렇게 다 만들어졌어. 그 다음에 에프 삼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조심할 거는 여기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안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하나 써줘야지. 요거. 요거 하나 써줘야 된다. 최고차항 계수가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a는 어떻게 구해? 영의 함수값이 이라고 그림에 나와 있으니까 에프 영은 영 집어넣어봐. 십육 에이 더하기 십인데 얘가 이였고 그러면 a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됐겠네. 에프엑스 어떻게 됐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a를 이렇게 바꿔 놓은 다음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문제에 요구하는 에프 삼을 그 다음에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 이해됐지, 그지?
세 번째 문제 봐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마이너스 이엔과 n에서는 극값처럼 돼 있어. 극값처럼. 근데 n에서는 극값을 갖지 않는데? 그러면 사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 중에 우리 이런 생각 하나 해봐야지. 사차 함수 중에서 요런 그래프 있잖아. 이런 그래프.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엔이고 이 자리가 n이라는 거지. 그래야 여기는 극값을 갖지 않으면서 여기는 극값을 갖는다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여기 지금 x축을 내가 그냥 살짝 이렇게 한번 그려볼 건데, 여기 지금 세 번째 조건 보니까 n의 함수값, n에서의 함수값이 얼마라고 돼 있냐면 이엔의 네 제곱이라고 돼 있어. 이엔 네 제곱. 그럼 우리 gx 그래프 만들 때 이엔 네 제곱만큼 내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지엔을 이엔의 네 제곱만큼 내리면 n을 삼중근으로 가지면서, 자, 내린 그래프 한번 볼까? 이렇게 되면서 쭉 가서 여기서 접했다가 이렇게 가는 모양일 거니까 이 자리는 무슨 근을 가져? 삼중근을 갖게 되는 거고, 이 자리는 또 다른 근을 갖게 되는데, 그림상 조금 복잡하니까 옆에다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기 x축을 이렇게 그려놓고 보면 여기가 n이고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엔이야. 그러면 우리 이거 비율 관계가 몇 대 몇이지? 아무리 몰라도 이 정도는 알자고. 삼 대 일이다 이거야. 삼 대 일. 그러면 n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마이너스 이엔까지가 삼. 한 칸 더 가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엔이 될 거 아니야. 해서 여기 그림의 요 자리가 마이너스 삼엔이고, 결과적으로 지엔을, 지엑스를, 지엑스지 이거. 지엑스를 이엔의 네 제곱만큼 내리면 n을 삼중근으로 가지면서 마이너스 삼엔을 또 다른 근으로 갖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결과적으로 지엑스라는 함수가 엑스 마이너스 n의 세제곱에 x 더하기 삼엔 더하기 이엔의 네 제곱이었다. 이렇게 해서 함수 지엑스를 완성했다는 거지. 그러면 가나다 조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 다 써먹었으니까 마지막 조건을 한번 읽어봐. 지엑스가 마이너스 이천오백보다는 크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현재 그림에 보이는 요 자리가 지금 현재 뭐다? 최소값이니까 최소값은 g에다가 마이너스 이엔을 대입한 거고, 마이너스 이엔을 집어넣어 봤더니 마이너스 이십칠 엔의 세제곱에다가 n 더하기 이엔의 네 제곱이니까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이십오 엔의 네 제곱인 거지.
얘가 마이너스 이천오백보다는 크대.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로 양변 약분해 봤더니 n의 네 제곱이 백보다는 작아야 돼. 근데 n은 자연수야? 최소 자연수 뭐다? 아, 삼이겠지, 그지? 삼의 네 제곱이 팔십일이잖아. 해서 이런 상태의 그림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엑스의 어떤 그래프 개형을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비율 관계를 나타내 보고 주어진 식을 최대한 끌어낸 뒤에 그 다음에 문제를 풀라고. 문자로 두고 막 연립하듯이 막 풀지 말고.